2024년 사람들이 많이 찾는 프리미엄 가습기. 케어팟 자동 가열 X50V 가습기는 정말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많은 사용자가 세척의 편리함과 강력한 가습 성능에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특히 스테인리스 수조 덕분에 관리가 간편하고 저온 살균 기능이 있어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가습량도 풍부하여 방 안의 습도를 금세 올려주고 오토 모드로 설정하면 적정 습도 유지가 가능해 건강에도 좋습니다. 소음에 대해서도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지만 대부분이 자연스러운 물소리로 느껴져 큰 불편함은 없다고 하네요. 디자인 또한 깔끔해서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린답니다. 가격대가 다소 있지만 아이와 함께 사용하는 안전성과 편리함을 고려하면 충분히 가치 있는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전반적으로 만족도가 높은 가습기니 고민하신다면 한번 사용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조지루시 가열식 가습기 화이트 3.1리터는 겨울철 건조함을 덜어주는 훌륭한 제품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제품을 사용하면서 만족감을 표현하셨는데요. 특히 가습량이 풍부하고 방의 온도를 따뜻하게 유지해주는 점이 큰 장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세척이 간편하고 필터가 필요 없는 점도 많은 주부님들이 좋아하시는 부분입니다. 구연산을 넣고 작동하면 자동으로 세척되는 기능 덕분에 관리가 쉬워서 바쁜 일상 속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은 심플하지만 깔끔해서 어떤 공간에 두어도 잘 어울립니다. 또한 물 부족 알림 기능과 타이머 설정으로 더욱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아이가 있는 집에서도 안전하게 쓸 수 있도록 이중 잠금 설계가 되어 있다는 점도 안심이 됩니다. 전기세 걱정 없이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건강한 실내 환경을 위해 꼭 고려해 보시길 바랍니다. LG전자 퓨리케어 오브제 컬렉션 하이드로타워 가습기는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디자인이 예쁘고 공간을 깔끔하게 만들어 준다고 칭찬하고 있어요. 설치도 전문가가 직접 방문해주니 믿음직스럽고 사용법도 쉽게 설명해주니 편리하답니다. 가습 기능과 공기청정 기능이 함께 제공되어 겨울철 건조한 날씨에 더욱 효과적이에요. 물통 용량이 2.8리터로 적당하지만 세척이 간편해서 하루에 몇 번 물만 채워주면 된다고 하니 너무 좋습니다. 특히 쉰내 걱정 없이 사용 가능하다는 점에서 큰 호평을 받고 있답니다. 소음도 생각보다 조용하다고 하니 밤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리모컨과 앱 조작 기능까지 있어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주네요. 가격대가 다소 있지만 아기를 위해 구입한 분들은 정말 잘 샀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전체적으로 이 가습기는 살림에 큰 도움이 되는 아이템이라 추천드리고 싶어요.